네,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네, 오늘도 귀여움을 장식하고 왔는데요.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깊은 눈을 갖고 있는 박지훈 배우죠. 이번엔 또 어떤 모습으로 관객을 놀라게 할지. 자, 포즈 바꿔서 왼쪽 끝쪽 다시 한번 엄지척을 보여주고 있는 박지훈 배우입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어린 선왕 이홍희 역을 맡은 박지훈 배우입니다. 오른쪽 끝쪽까지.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자, 사실 박지훈 씨는 이번 영화를 준비하면서 리딩과 사는 남자였다고 들었어요. 리딩을 정말 많이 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감독님이랑 리딩을 진짜 수없이 많이 했었고요. 어, 이 노선군의 목소리 톤이라든지 말투 혹은 자세 뭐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상의를 했고 하나하나씩 틀을 잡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단종 역할, 어린 단종 역할은 이제 저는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이 박지훈 씨를 잘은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 누가 약한 영웅을 봐라, 약한 영웅을 봐라. 그래서 봤더니 그 연시은이라는 역할이 단종이다, 단종이다.
연시은, 네.
이렇게 이렇게 나약하지만은 않은. 예, 이 영화에서도 그렇게 나약하게 그려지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나약하지만은 않은, 그리고 그 안에 그 내공의 힘이 있는, 예, 그런 인물이, 아, 저런 눈빛을 가진 배우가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연락을 했는데 너무 살이 찐 상태로 나타나가지고 그때는 많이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어, 그때는 이제 다른 작품 때문에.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네.
어떠셨나요, 박지훈 씨?
어, 사실 제가 감히 뭐 선배님을 <laughs> 입에 올리기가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죄송스러운데 어, 자꾸 그 여운이 자꾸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음.
선배님이랑 연기하면서 어, 되게 어, 아버지를 봤다면 이런 감정이지 않았을까, 이런 눈이지 않았을까라는 또 그런 생각도 하고요. 너무 아련하고 그립습니다. 그 감정들이.
어.
참 그 어, 연기도 제가 진짜 깜짝 놀랐고, 왜냐하면 굵은 연기를 해야 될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데서도 되게 놀라웠었고, 어 그리고 그 그것뿐만이 연기뿐만이 아니라 이제 제가 그 영화 그 촬영장이 그 분장차에서 저 촬영 현장까지는 한 이 킬로미터가 돼요. 근데 제가 저는 좀 약간 걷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 시간 분장 바꿔서 이제 현장까지 이렇게 가는 동안에 그날 뭐 할 거를 이제 생각도 하고 뭐 대사도 한번 읊어보고 저 강가였었는데 가다 보면 이렇게 탁 쫓아와가지고 저 같이 걸어도 될까요? 그래서 어 그래.
어.
그래서 같이 걸으면서 이제 작품에 대한 얘기도 하고 또 뭐 다른 그 잡다한 얘기도 하면서 아, 참 괜찮은 친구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예, 정말 그 그래서 정이 되게 많이 쌓였었어요.
사람도 좋고 생각도 좋고. 예.
예.
자, 체중 감량에 대해서 일단 먼저.
네, 음, 어, 체중 감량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 거진 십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었던 것 같고요. 음, 그 어린 나이에 음, 무기력함을 어떻게 외적으로 좀 표현하고자 싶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외적인 것부터 먼저 신경을 쓰다 보니까 당연히 체중 감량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거의 안 먹으면 안 먹었던 것 같아요. 네, 또 그런 무기력함과 좀, 좀 말랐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조금 아, 네, 안쓰럽고 네, 좀 아려 보인다.
음. 너무 안쓰러워 보이고, 예, 막 그런 느낌을, 천연한 느낌, 예, 주기 위해서.
네, 그런 느낌을 좀 외적으로 많이 표현을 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분노와 슬픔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어떤 아이디어를 좀, 예, 가지고 하는지, 어떻게 표현을 하려고 하는지,
음, 아이디어는 뭐 어떤 거를 오마주한다든지 뭐 그런 거는 <laughs> 아이디어는 없었던 것 같고요.
어떻게 좀 준비를 하나요? 그런 씬을 할 때는.
어, 음, 그냥 몰입했던 것 같아요.
음.
집중했던 것 같고요. 현장에서 어, 감독님이 주셨던 direction들이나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네, 하나하나씩 맞춰가고 뭔가 아이디어라는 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대본, 대본에 충실했던 것 같습니다.
왜, 왜냐면 제가 아는 지훈 씨는 뭐 이렇게 분노가 있거나 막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네,
이렇게 만나서 얘기를 해봐도. 근데 그거를 막 끌어올리는데 절제까지 하는 연기가 정말 쉽지 않은 연기인데 그냥 대화를 나눠서 준비를 하신 건가요, 그럼?
네, 그냥 되게 순수하게 접근하고자 했었습니다.
아, 거기도 또 음.
옆, 옆에서 본 저 제가 느끼기에는 되게 기본적으로 되게 에너지가 있는, 어, 기본적으로 그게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그 어떨 때는 이게 폭발을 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이거를 갖고 있다가 아, 음, 응축시켰다가 이렇게 예, 그렇게 어, 절제할 수도 있고 그런 능력이 되게 뛰어나더라고요.
음. 하고. 그러니까요.
예.
어.
유난히 저는 더 여운이 길게 남는 작품인 것 같아요.
음.
정말 사람 냄새 나고 작품을 보면서 진한 감동을 얻어가시고 그 역사의 어떤 그 페이지를 저희만의 이야기로 이렇게 그릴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감사하게 어, 너무 행복하게 저도 정말 촬영 임했던 것 같습니다.
행복과 감사네요.